한 명 딱 계속 걸어가면서 아,
넘어 안 넘어 안 넘어.
서브.
서브.
아이씨. 와, 이거
아, 서브 좋아.
아, 좋습니다.
아, 서브 좋아.
가, 가, 가.
나이스 키.
바로 온다. 아니요.
아, 서브 좋아.
아유 씨.
바로 바로. 나이스 비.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온다. 앞에.
넘어온다. 예. 서즈 나이스.
자리요.
오, 안 돼. 아, 서브. 아, 서브 나이스, 나이스. 붙는다.
아이고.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나이스.
아, 좋아.
아이고.
아, 자.
서브. 아, 또 서브.
있어요. 있어. 걸어야 된다.
예, 예. 걸어, 자리. 있다, 있다.
아, 나이스. 아, 리시브 좋아. 나이스. 아, 좋아.
이요.
가자.
아이고.
좋다.
Thank you, thank you.
나이스, 나이스. 수비. 하나 더, 하나 더.
이거야.
어.
조금 뒤.
아이고. 됐어. 에이. 야. 너무 좋아.
좋고요. 앞에 호지 앞에 생각. 아이고. 걸어놔요. 걸어.
어이구. 아, 수비.
수비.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걸어요.
걸어, 자리로 와.
아유.
Nice, nice, nice.
아, 죄송합니다. 바로.
Nice, nice.
하나 더.
오이. 자, 수비 다시.
자리요. 형가.
아이고. 다 와놓고
넓어. 아, 좋고요. Good.
어.
서브. 좋세요. 두. 뭐래요?
형 자리, 형 자리.
있어. 오. 바로. 천천히. 있어.
자리, 자리.
어차피 형님 앞에 둘이가 우리가
아이.
뭐래요, 뭐래?
형 자리, 형 자리.
헤이. 서브.
마운드, 마운드.
어떠세요?
미꾸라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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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
에이. 바로 더.
아.
안 넘어, 안 넘어, 안 넘어, 안 넘어.
좋아.
오, 왔다.
아이고. 야, 잘 튀네 이거. 안 뛴 줄 알아. 예.
아, 오케이.
쏘리, 쏘리.
오케이.
서브.
아이고 서브.
자, 멀어요.
가야 돼. 아이고. 쓸 수 있구나요.
와, 못 떴다.
아. 오케이.
서브.
어이구야.
자리요.
조심.
아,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
하이.
아!
아,
아, 해버리네. 야, 저기만.
나이스.
자.
걸어다.
아, 형님.
아, 안 돼, 안 돼. 와, 와, 굿수비.
또 왔다. 잡아, 잡아.
자리, 자리, 자리.
걸어다.
아,
나이스.
아, 여보자.
붙었어요.
됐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너들 한 개 됐다. 좀 쉬어야 돼.
쓰세요.